소개해드릴 스타워즈 3.75 피규어는 의료 드로이드 FX7입니다. 에피소드 5에서 완파에게 공격당한 루크를 에코기지 의료실 박타 탱크 안에서 치료할 때 잠깐 등장합니다. 2001년도 파워 오브 제다이 시리즈 때 발매된 제품입니다. 별다른 액세서리 없이 드로이드만 들어있습니다. 전체 모습입니다. 뭔가 단순해 보이면서도 자세히 보면 상당히 디테일한 모습에 기존 스타워즈 피규어와 많이 비교가 됩니다. 360도 회전 가능한 모자 형태의 머리에는 의료용 센서와 진단 장비가 모여 있으며 상단의 팔은 최대 1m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영화에선 루크의 박타 탱크 안에 약을 넣는 역할을 합니다. 설정상 수많은 팔은 모듈 형태로 필요에 따라 교체가 가능합니다. 재미난 건 여기에 달린 팔이 모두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그럼 팔을 모두 펼쳐보겠습니다. 굉장합니다. 무려 18개의 팔을 모두 펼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스타워즈 피규어를 보면 이 정도 복잡한 부분은 생략되거나 그냥 형태만 내어줄 텐데 모두 디테일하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대신 다리가 없어 이동은 어렵지만 별도의 리펄서 카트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도색도 깔끔하고 작은 부분도 세세히 도색되어 있습니다. 에피소드 5에서 잠깐 등장했던 의료용 드로이드 FX7, 스치듯 등장한 것에 비해 피규어의 디테일한 조형과 모두 펼칠 수 있는 18개의 팔이 정말 멋집니다. 헌데 이것이 있다면 루크의 박타 탱크도 있어야 할 것 같네요. 취미가의 시간이었습니다.